안세영 선수가 배드민턴 협회를 향해 터뜨린 폭탄의 파장이 갈수록 커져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배드민턴 협회가 여전히 뭐가 문제인지 상황 파악조차 못한다는 건데요. 사태를 서둘러 수습하기도 모자랄 판에 여전히 보여주기식 행정으로 비판을 자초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협회가 안세영 사태 관련 진상조사위를 꾸렸는데 알고 보니 이사회 논의도 없이 입맛대로 구성원을 모은 것이죠. 전 국민이 배드민턴 협회의 낡은 행정과 쌓여온 비리에 치를 떨며 주목하고 있었던 만큼 문체부는 조사위 활동을 잠정 중단하라고 명령했는데요. 하지만 배드민턴 협회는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곧장 비공개 회의로 대표팀 감독과 코치진을 상대로 진상조사를 강행했던 것이죠. 결국 보다 못한 문체부가 시정명령을 내리자 그제서야 자체조사를 중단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도 배협은 끝까지 문체부의 합동조사를 요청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워낙 배드민턴 협회를 바라보는 여론이 안 좋았던 만큼 일하는 척을 하고 있다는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입맛대로 골라놓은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다니면 선수와 감독을 협박하러 돌아다니는 걸로 보인다는 것이죠. 상황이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자 협회는 대뜸 부당하게 선임한 조사위 위원들을 문체부에 협조시키겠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이들을 조사위원에 끼워 넣어 상황을 반전시키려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쏟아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는 안세영이 협회의 진상조사 출석 요구를 거들떠보지도 않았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문체부로부터 절차상 규정 위반으로 인해 시정명령까지 받았다면 누락했던 긴급 이사회라도 열어서 재차 절차를 밟고 조사위를 다시 꾸려야 하는 게 기본이자 국민들이 이해하는 상식이었으나 협회는 여전히 이사회를 개최할 생각이 없다는 듯 조사위를 완전히 해체한 것은 아니라며 버티고 있는데요. 하지만 페이백과 선수 선발 과정 등으로 지적받는 와중에 이런 막무가내식 행정을 고수하고 있는 건 국민들의 속을 더욱 뒤집으며 스스로를 궁지로 몰아넣을 뿐이었습니다. 일각에선 배드민턴 협회가 얼마나 낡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라고 지적하기도 했는데요. 대의명분에 맞게 행동하는 척 포장하지만 그 목적이 눈에 또렷이 보이고 있는데 눈 가리고 아웅하는 방식이 여전히 통한다고 믿는 것 자체가 시대에 뒤떨어진 방증이라는 겁니다. 어차피 불타는 여론이 이대로 지속되면 김택규 협회장은 회생이 불가능한 타격을 입을 게 뻔했고 더 이상 떨어질 명예도 자존심도 없으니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총동원하는 거라는 분석도 있었는데요. 다만 지금껏 협회가 보여주는 행동들은 시작과 동시에 와해될 정도로 허술하기 짝이 없다는 평가를 듣고 있으며 특히 문체부의 조사가 진행될수록 각종 문제점들이 눈덩이처럼 불어나 배협의 행동들은 긁어 부스럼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의혹이 떠오르면 여지없이 비리로 이어지는 현상이 거듭 반복됐기 때문인데요. 본격적으로 배드민턴 협회의 자금줄을 파헤친 문체부에 따르면 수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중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으며 의심을 샀던 건 후원사 요넥스와의 계약건인데요. 요넥스는 지난해 이월 배드민턴 협회와 이천이십칠 년까지 사 년 계약을 맺었습니다. 매년 이백구십만 달러를 후원하며 국가대표 라켓과 의류 그리고 신발을 독점하기로 한 건데요. 문제는 나라장터와 협회 홈페이지에는 경쟁 입찰을 하겠다고 미리부터 공문을 띄워놓았다는 겁니다. 당시 요넥스와 함께 입찰을 준비 중이던 경쟁업체 빅터는 심지어 연 삼백오십만 달러를 제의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협회는 공정한 입찰 경쟁이 아닌 특정 업체를 지정하는 수의계약을 통해 더 많은 돈을 주겠다는 빅터를 마다하고 요넥스와 계약을 진행한 겁니다.
당시 협회는 선수 기량을 극대화할 품질이 선정 기준에 미치지 못했다고 둘러댔는데요. 안세영 선수가 요넥스의 신발이 불편하다고 지적한 바 있어 앞뒤가 맞지 않는다는 논란이 커지고 있고, 최근 협회장 페이백 사건이 드러남에 따라 더 적은 돈으로 계약하더라도 개인의 주머니는 오히려 두둑해지는 선택을 한 것이라는 비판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문체부가 본격적으로 협회의 자금줄을 파고들자 드러난 문제는 이게 전부가 아니었는데요. 기념품을 제작하는 과정에서도 불법 리베이트가 있었다라는 의혹이 제기된 겁니다. 승강제 관련 기념품과 인쇄물 제작에서도 특정 업체에 몰아줬다는 사실이 드러난 건데요. 김택규 회장의 측근들로 사업추진위원회를 구성해서 충남의 한 업체에게 텀블러 제작 등을 몰아줬는데, 당시에도 문제가 제기되자 서둘러 위원회를 해산하며 조사를 사전에 차단했다고 합니다. 후원사를 선정할 때처럼 당연히 예산을 집행할 때는 수의계약이 아니라 경쟁입찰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김 회장 측이 특정 업체와 약 이억 원가량의 수의계약을 진행했다는 것이죠. 국민들의 세금이 관여된 만큼 결코 죄질이 가볍지 않다는 지적이 쏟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불타는 여론이 잠시 느슨해졌다고 느낀 건지 계속해서 문제들이 터져나왔습니다. 여전히 협회 내부의 군기 문화가 자리 잡고 있었다는 새로운 정황이 포착된 건데, 실제로 현재 배드민턴 협회는 무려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심사위원 점수로 선수를 선발하는데요. 때문에 선수단 분위기를 휘어잡을 선수를 뽑아 협회를 완전히 통제하려는 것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세영 선수처럼 자기 주장을 펴지 못하게 강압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놔야 최근에서야 문제로 드러났던 업무상 배임과 여기서 파생되는 권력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에 전문가들은 문체부가 이대로 관심을 유지하고 있으면 배협이 알아서 무너질 거라고 주장했는데, 솔직히 안세영을 통해 불거진 이번 사태는 배드민턴 협회의 원맨쇼라고 봐도 무방하다. 오히려 안세영은 최초 문제점을 제기했을 당시 최대한 배드민턴 협회와 대화를 통한 원만한 해결을 바라는 뉘앙스를 풍겼다. 하지만 발작한 배드민턴 협회가 스스로의 무능함을 끝도 없이 자랑하며 벼랑 끝으로 질주했고 이제는 낭떠러지에 몸을 밀어넣은 상황이다. 그동안 이어져왔던 배드민턴 협회의 행정 방식들이 워낙 탐욕스럽고 허술했기 때문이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안세영의 한마디에 협회가 허둥지둥대며 진정으로 사태를 수습하기보다 정확한 요점을 파악하지 못하고 감추기에 급급한 모습을 오히려 부각시켰다는 겁니다. 특히 배드민턴 협회의 추락은 그들을 앞장서 응원하던 대한체육회까지 번져갈 전망인데요. 사실 체육회는 오래전부터 배드민턴 협회와 커넥션이 있는 것 아니냐는 의심의 눈초리를 받아왔습니다. 이번 사태가 터졌을 당시 이기흥 체육회장은 누구보다 앞장서 배드민턴 협회를 옹호했기 때문인데요. 일각에선 이기흥 체육회장이 차기 배드민턴 협회장을 맡았기 때문이라는 의혹이 빗발쳤는데, 사실 문체부에서 이기흥 체육회장의 연임을 결사반대하며 양측은 갈수록 첨예한 대립각을 세웠고, 이에 이기흥 회장이 배드민턴 협회로 옮겨 권세를 늘리려 한다는 가설이 나왔던 겁니다.
특히 배협은 현재 체육회보다 훨씬 폐쇄적이고 무엇보다 회장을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는 만큼 차기 협회장을 맡을 수 있는 이기흥 회장 입장에선 지금의 구조가 유지되길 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지만 배드민턴 협회를 무리하게 지원했던 여파인지 오히려 가만히 있는 것만 못한 신세가 될 전망입니다. 문체부가 기존의 체육회를 거치는 예산 분배 체계를 완전히 갈아엎기로 작정한 건데요. 이제부터 체육회를 거치지 않고 문체부가 직접 예산을 집행할 수 있는 법안을 검토하고 나선 겁니다. 이와 함께 영국이나 프랑스처럼 일반인이 협회에 소액을 기부하고 세액공제 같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등 다양한 재원 확충 방안도 고심할 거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될 경우 이기흥 회장이 체육회를 떠나 배드민턴 협회장을 맡게 된다고 해도 지금처럼 막무가내식 행정이 원천적으로 봉쇄될 수 있는 것이죠. 더불어 이번 파장은 체육계 전반의 안일한 행정을 뜯어 고치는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문체부가 배드민턴 협회를 조사하며 앞서 많은 논란을 불러왔던 축구협회 역시 소환 조사한 것으로 알려진 건데요. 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축구협회 임직원을 불러 비공개 간담회를 이 회 가졌고 홍명보 감독 선임 절차의 적절성 여부와 함께 예산 결산 자료 부실 제출을 검토했다고 전했습니다. 축구협회는 이 과정에서 정해성 위원장의 빈자리 속에 사령탑을 압축하여 최종 추천하는 제 역할을 다했다며 이임생 이사의 역할과 홍 감독 선임 과정에 문제가 전혀 없다는 뻔뻔함을 자랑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문광위 관계자는 전체 회의의 출석 여부를 가늠하기 위한 간담회였다. 체육계에 널리 퍼진 악습과 부패를 본격적으로 뿌리뽑기 위한 준비운동을 한 셈이다. 축구협회에 대해 정계와 국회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나설 거라고 볼 수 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축구협회는 최근 클린스만 위약금 등 나갈 돈이 많은 와중에 육백십오억에 달하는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해 국가대표 경기 표값 인상으로 이를 메우려 하고 있어 논란이 커져가고 있는데요. 과연 문체부가 갈수록 무너지는 체육계를 심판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